저는 어릴 적 명절에 가족들을 만나면 피부 칭찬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.
생기 피부 좀 봐. 평생 피부 미인이겠네. 어쩜 이렇게 희고 고울까.
그런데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깨끗했던 피부에 여드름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죠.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여드름은 좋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 갔어요. 으아, 내 피부 왜 이래! 그리고 맞이한 추석, 오랜만에 만난 고모의 말은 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
피부가 왜 그래? 제대로 씻기는 하지? 이상하네. 또래인 우리 딸은 피부 좋은데.
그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다시는 시골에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명절이 없어졌으면 좋겠어. 명절에 고모가 있으면 절대 가지 않을 거야. 그날 이후 저는 자신감을 잃었고 사람들을 점점 피하게 되더라고요. 사람 만나기 싫어지게 여드름은 왜 자꾸 심해지는 거야. 그리고 다음에 명절을 앞두고 할머니에게 문자를 받았는데요.
생기야, 할머니야. 우리 손주 이번에 여드름 때문에 오기 싫다고 들었다. 그래도 할머니는 생기가 너무 보고 싶구나. 뭘 해도 예쁜 우리 손주 생기 올 추석에는 볼 수 있을까?
애정 가득 담긴 할머니의 문자를 보는 순간 상처받았던 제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리더라고요. 다시는 시골에 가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지만 할머니 얼굴이 떠올라 고민이 됩니다.